Hey now, honey, I've been driving around in my car, looking for some kind of open bar. It's gonna be alright, gonna be alright. Got no money, but I'll work it out with my charm. Having a good time, ain't doing no harm. It's gonna be alright, gonna be alright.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제가 오늘 진짜 재미난 제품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제 표정에서 보이는 것처럼 정말 신박한 그런 제품인데요. 요즘에 제가 이중연소 화로대 리뷰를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까 이중연소 화로대가 아니면은 사실 일반 화로대로 다시 돌아가는 게 쉽지는 않은데, 이중연소 화로대를 사용하다 보니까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일체형 제품과 그 다음에 조립식 제품 이렇게 두 가지 종류들로 많이 나오는데, 우선 조립식 제품의 장점은 일단 수납이 굉장히 간편하다는 거죠. 그리고 일체형 제품 같은 경우는 조립이 필요 없지만 대신 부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두 개의 각각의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우선 조립식이 쉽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조립하는 거에 대한 조금 귀찮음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사용을 하고 나서 뭐 재를 버린다거나 할 때 좀 불편함들이 있어요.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조립식의 귀찮음과 재를 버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바로 스테이캠프의 일 초 화로대라는 건데요. 왜 일 초 화로대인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신기했어요, 저도. 우선 가방은 기본 제공이 되고요. 자, 조립식이기 때문에 수납이 굉장히 작죠. 이게 작은 사이즈의 화로대가 아닙니다, 절대. 자, 우선 이거는 옵션인 고기불판이고요. 위에 코팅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스테이캠프의 일 초 화로대인데요. 제가 다른 리뷰들은 하나씩 언박싱 하면서 설명드렸는데 이거는 먼저 보여드리고 나서 설명을 드릴게요. 왜 일 초 화로대인지. 자, 끝입니다. 자, 끝이에요. 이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다 사용했다. 와, 끝. 진짜 신기하죠? 지금 안에 보면 이중연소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왜 일 초 화로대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자, 이렇게 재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끼면은 쉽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근데 재 버릴 때 보통 이런 것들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버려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꺼내셔서 버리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해체할 때도 이렇게 넣고 넣고 끝. 자, 왜 일 초 화로대인지 아시겠죠? 자, 정말 굉장히 너무나 간단해요. 우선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게 국산 스테인리스를 사용해서 철판도 굉장히 두껍게 잘 되어 있고요. 양쪽에 이렇게 손잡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여기 양쪽 보시면은 이거를 누르시고 이렇게 내리시면 접혀요. 이 상태로. 그리고 이 상태로 그대로 가방에 컴팩트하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올리시면 자, 끝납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접기 전에 여기가 이렇게 빠져 있는데, 이 부분은 요 밑에 거, 요 재받침대랑 그 다음에 여기 이중연소 덱에 이 사이사이에 공기구멍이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끝이에요. 불멍을 잘 끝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 접어주시고 넣고 수납을 하면은 끝입니다. 진짜로 어 제가 역대급으로 사용해본 화로대 중에 제일 간편해요. 조립식들이 일일이 하나씩 하는데 시간도 걸리는데 이 제품은 정말 너무 편해요. 나사 조이는 거 없이 그냥 들어주시면 끝납니다. 그래서 스테이캠프의 일 초 화로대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오덕 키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오덕 키트를 구매하시면 이런 걸 같이 동봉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 위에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이 오덕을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끝나요. 이렇게 오덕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이 손잡이도 같이 돼 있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게 워낙 너무 심플한 제품이기 때문에 더 이상 외관적으로는 드릴 설명은 없을 것 같고, 불을 여기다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중연소 얼마나 잘 되는지, 화력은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불 모양은 어떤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had our ups and downs, baby. Sometimes we were tight, and sometimes oceans apart. Gotta learn just how to move on without you. Move on without you. We had our on and offs, baby. Sometimes we were tight, and sometimes everything.
이 스테이캠프 일 초 화로대를 사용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우선 이런 이중연소 화로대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연기도 별로 안 나고 그리고 화력도 굉장히 좋고 장작도 잘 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서 저는 이중연소 화로대를 선호를 하는데, 우선 이 일 초 화로대의 가장 큰 장점은 진짜로 너무 쉽고 간편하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들면은 끝이에요. 그리고 재를 버리는데도 굉장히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편하면서도 부피가 좀 작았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스테이캠프의 일 초 화로대가 굉장히 추천할 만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화로대 여러 제품 써봤는데 이 제품 정말 너무 편해요. 정말 너무 편하기 때문에 좀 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맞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국내 스테인레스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변형도 없고요. 그리고 내구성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딱 봤을 때. 아, 그리고 지금 아마 영상을 중간에 나가신 분들은 이걸 못 보실 텐데, 이 스테이캠프 사장님께서 저희 구독자분 한 분을 추첨해서 이 스테이캠프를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댓글로 저 최 작가와 스테이캠프 응원하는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제가 라이브로 한 분께 이 스테이캠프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 이 스테이캠프 사장님께서 이 일 초 화로대를 드린다고 하니까 설명란에 이 스테이캠프 제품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셔서 상세 페이지 보시면서 조금 더 이 제품이 어떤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까지 최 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